안녕하세요. 기묘한 힘. <laughs> 오늘 사실 먹어볼 거는 요거 세 개가 아니고, 세 개는 그냥 먹다가 맵거나 목 막힐까봐 준비한 거고, 사실 오늘 메인은 요거 두 개, 추억의 매점 신피자랑 그냥 피자빵이랑 여기 두 가지랑, 그리고 나왔다 하면은 뭐 인기몰이 하는 거죠. 요거 까르보 불닭 구운 왕교자랑 그냥 불닭 구운 왕교자. 오늘 좀 가짓수가 많긴 한데 어쨌든 그렇게 먹어볼 거고, 또 삼십 초 돌리면 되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일 분 이십 초씩 집에서 돌리시면은 한 일 분 사십 초 정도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돌리러 갔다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돌려봤는데 돌리다 보니까 어느 쪽이 까르보고 어느 쪽이 그냥 일반인지 까먹었네요. 먹다 보면은 이게 알 수 있겠죠? 차이가 없으면 이것도 또 뭐 문제니까. 피자빵도 이렇게 있는데 일단 불닭 구운 왕교자 이게 더 궁금하니까 요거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집게 가져왔고, 색깔 큰 차이가 없는데 요게 왼쪽 요게 까르보 같죠? 좀 색깔 색상이 더 매도 먼저 맞으라 그랬나? 더 매울 것 같은 일반부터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불닭보다는 좀 더 은은하게 맵게 매워 올라오는 맛인데, 그러니까 피도 얇은 편이고 속도 꽤나 푸짐한 편이고, 아마 불닭 소스로 이거 양념 안에 버무렸을 것 같은데 두피에 땀이 나기 시작하네요. 근데 확실히 그냥 일반 불닭볶음면보다는 훨씬 덜 매운 것 같아요. 두 개를 같이 비교를 해보면 되겠구나.
쭈빼기.
까르보 왕교자가 훨씬 순한 맛이 나네. 이거는 좀 톡 쏘는 맛이 있었다면 이거 그냥 보통 이 냉동만두 같은 경우에 전자레인지에 그냥 조리해 먹으면은 흐물흐물하게 이렇게 찐만두처럼 되는데, 욕 보면 알겠지만 구워가지고 요거를 딱 포장해서 유통기한이 그렇게 많이 길진 않아요. 팔 일, 칠 일, 일주일 정도 유통기한이니까 일단 일반 냉동보다는 훨씬 짧죠. 일단 구워서 온 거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거는 냉장 보관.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 같은 경우는 요 은은하게 까르보 한 신라면 정도 맵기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, 요거는. 근데 계속 먹다 보면 요 알싸하게 끝에 올라오는 매운맛이 상당히 매력적이고, 요 같은 경우는 톡 쏘는 매운맛 싫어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그런 맛인 것 같아요.
그 다음으로는 아까 전에 요거 추억의 매점 피자빵. 요즘 추억 시리즈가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, CU에서. 추억의 매점빵보다는 좀 더 업그레이드 된 모습이에요. 다진 햄이 들어가 있었는데 통, 그 불고기 통햄이 들어가 있고, 똑같은데 씬피자. 씬피자에는 햄이 없습니다. 이게 좀 더 오리지널 추억의 그 느낌이고, 요거는 업그레이드 버전? 햄은 없는데 여기 보면은 노랗게 테두리 여기 있는 게 고구마 무스. 여기 보면 노란 게 고구마하고 요 하얀 게 크림치즈, 그 다음에 빨간 게 케찹 같기도 하고, 어쨌든 전체적으로 제 입맛은 크게 아닌 걸로. 요게 왠지 저, 제, 더 제 입맛일 것 같은데, 이런 것도 접어서 먹어야 돼, 접어서. 옛날에 이거하고 스콜, 어? 삼백 원짜리인가 이백 원짜리인가 학교 매점에 점심시간이나 내려가지고 항상 사 먹었었는데 이게 오백 원 정도 했었나? 확실히 햄이 들어가 있어야지. 일반 불닭 왕교자하고 까르보 불닭 왕교자하고 이렇게 먹어봤는데, 개인적으로 불닭 시리즈는 언제 먹어도 뭐 매운 걸 잘 못 먹지만 매력적인 맛인 것 같아요. 진짜 마성의 소스. 일반 같은 경우는 톡 쏘는 매운맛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속 자꾸 생각나는 약간 이런 맛이고, 그냥 먹었을 때 좀 은은하게 이렇게 속 아플까봐 걱정 안 하고 먹을 수 있는 거는 좀 까르보. 근데 이번에 이거 두 제품 둘 다 일반 불닭보다는 크게 맵지 않게 그냥 소스랑 양, 그 속이랑 버무려져서 나왔다 보니까, 나온 거다 보니까 크게 걱정 안 하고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도. 그리고 추억의 신피자랑 추억의 그냥 추억의 매점 피자랑 피자빵인데, 햄 피자빵 같은 경우는 진짜 옛날에 매점에서 제가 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때 먹었던 그 피자빵 맛이고, 요 신피자 같은 경우는 추억의 그때 매점에는 아마 제가 학교 다닐 때 매점에는 없었던 그런 맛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요거는 좀 추억을 거슬러 올라가기에 부족하지 않았나 싶긴 한데, 그래도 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구마 무스나 크림치즈 같은 걸 좋아하시니까 요게 오히려 더 입맛에 맞을 수도 있고, 본인 취향대로 선택해서 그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오늘도 제가 맛있게 이렇게 불닭 이 종 하고 추억의 매점 이 종 해서 다 먹어볼 수 있었고, 그렇게 해서 오늘도 맛있게 잘 먹어봤고, 좋아요 구독하기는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꼭 한번, 두 번 누르시면 안 되고 꼭 한 번만 눌러서 구독 취소하시면 안 됩니다. 구독 취소하시는 분이 가끔 계시던데 꼭 구독해 주시고, 다음에도 또 쿡방이나 이런 또 새로운 신메뉴나 이렇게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